네, 오늘은 경희대학교 문제를 어, 빠르게 한번 풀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 문제 자체의 경향은 음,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한국외대의 경향에 비해서는 크게 어렵지는 않고요. 어, 최근의 경향, 이천십구, 십팔의 경향을 보면 거의 고등학교 수준의 문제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단어에 있어서 여전히 우리가 많은 문제점을 드러내고 있음은 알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 번 어휘 문제인데요. Do you know people? 너는 사람을 아니? 근데 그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죠? Plenty of ideas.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don't follow through. 즉 follow through는 끝까지 해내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테니스나 골프에서 타구의 마무리 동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을 끝까지 해내는, 즉 아이디어는 많은데 그것을 끝까지 해내지 못하는 사람을 알고 있니? 이런 사람들은 필요해. collaborator는 어, 협업하는 사람이 필요해. 그 사람이 그것들을 implement, 수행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일을 끝까지 마무리하지 못하는 사람이 implement, 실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 여기서 우리 많은 아이들이 formulate를 답을 했습니다. 뭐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What about artists who paint masterpiece that nobody sees? 자, 보시면 여기에서 제시한 것은 어, masterpiece, 걸작을 만들었는데 예술가가 아무도 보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은 그림은 그렸는데 이 그림을 아무도 안 보니까 그거를 여기서 무슨 말로 하냐면 그들은 그들이 promote oneself, 홍보하다죠. 즉 홍보를 해주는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사람들이 그림을 그렸다. 근데 이것을 홍보하는 것을 실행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이 선택한 formulate라는 것은 어떠한 작품을 끝까지 만든다는 겁니다. 즉 만약에 일 번이 답이 되려면 formulate라는 것은 이 사람이 예술 작품을 끝까지 만들지 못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 보시면 예술 작품을 끝까지 만들었는데 그것이 홍보가 안 되는 것, 그것이 실행이 안 되는 거니까 일 번과 이 번 중에서도 execute라는 것, 실제로 어떠한 것을 실행하다, 실천하다의 의미를 보는 것이 가장 명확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일 번 여러분 어, 많은 분들이 일 번을 답을 하셨기 때문에 이 번이 이십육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정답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 직관적으로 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이 제가 드래그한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고 분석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변형 문제도 다시 한번 풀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가겠습니다. Scientist, 과학자들은 do not start, 시작하지 않습니다. From the premise, premise라는 것은 어떤 전제죠. Science, 과학, 과학에 대한 전제인데 그 전제가 뭐냐면 어, universal truth, 일반적인 진리라는 것에 전제해서 시작하지 않는다. 또는 definitive answers, 이 단어가 여러 번 나왔죠. definitive 하면 어떤 최종적인, 확정, 확정적인이죠. 여기를 정리하자면 과학자들은 어떠한 일반적인 진리라든지 확정적인 답을 가지고 그것을 전제로 시작하지 않는다는 거죠. 즉 어떤 정해진 답이 있다고 보지 않는 거니까 그 확정적인, 최종적인이라는 것을 해서 답은 finally입니다. 근데 많은 아이들이 correct라고 했거든요. 그것은 결론적으로 옳은 대답 아니죠. 과학자들은 옳은 대답은 원하지만, 됐죠? 이미 옳다고 정해진 것, 그것을 전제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본다면 any person working in the field of science, 즉 과학의 분야에서 일하는 어떤 사람이라도 이해합니다. The ideal truth in science, 즉 과학의 이상적인 진리는 also relative, 즉 또한 상대적일 수 있다라는 거죠. 즉 과학의 정확한 최종적인 답이 있다라는 것을 부정하는 거니까. 즉 최종적인 답이 있는 것을 부정한다 보니까 그 과학이라는 것은 다소 상대적이다. 꼭 정해진 답이 있는 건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을 어, 사 번으로 보시는 것이 어, 가장 적합하시겠습니다. 그 다음 삼 번 문제. 어, perhaps the most influential, 가장 영향력 있는데 determining 뭐 하는데, 결정하는데 authenticity, 즉 어떠한 것의 진실성 맞나요? 진실성 of souvenir, 즉 이 기념품의 진실성을 결정하는 것의 대부분의 가장 영향력 있는 것은 is the meaning, 즉 의미는 의미 있는데 tourists themselves, 관광객 그 스스로가 assign to, 배속하다, 주다, 그들의 merchandise, 그들의 상품에 대해서 through process, 어떠한 과정이죠. attribution of meaning, 의미를 부여하는 그 과정을 통해서. 즉 말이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하자면 이 souvenir 관광품이 진짜가 된다는 것은 의미를 부여하는 것에 달려 있다라는 거죠. 뭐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그것이 나에게 의미 있는 관광품일 수 있겠죠. 예를 들면 내가 처음으로 싱가포르에 와서 샀던 옷, 뭐 싱가포르에 여러 가지 souvenir가 있겠지만 내가 처음 샀다라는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것의 authenticity 하면 어떠한 진짜임, 진실성, 확실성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진짜가 된다는 것은 realness가 음, 답이 좋겠습니다. 육십삼 퍼센트 정도 아이들이 이거를 체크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뭐 중요성 또는 뭐 활용 가능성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사 번 가겠습니다. The creativity that children possess, 아, possess, possess, 즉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창의성은 어떻게 되어야 하냐면 cultivated, 길러져야 한다라는 거죠. 자, 이때 cultivated라는 단어는 이 어원을 찾아보면 경작하다에서 나왔습니다. 즉 우리가 농사 짓는 것처럼 땅을 파고 일구는 어떠한 자연스러운 과정이죠. Through their development, 즉 연구의 결과는 overstructuring이 핵심적인 단어가 되겠죠. 지나치게 구조화하는 것. 그러니까 부모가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들, 아이의 환경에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은 실제로 창의성을 제한하는 거니까 이제 cultivate의 정반대의 상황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십칠 퍼센트의 학생이 답했는데요. 네, foster, 뭔가 양육하다, 배양하다의 의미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아이들이 어, 일 번을 오십칠 퍼센트나 답했거든요. 일 번을. 네, utilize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utilize라는 것은 어떤 실용성을 강조하는 거죠. 어떠한 artificial 한 것을 나타내는 것은 것이고요. cultivate는 어떤 자연 환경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성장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utilize는 좀 더 overstructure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 번. When the first version of Wikipedia. 위키피디아가 처음 나왔을 때 나는 보았는데 나는 놀라지 않았어. 그것이 절대로 take off, take off라는 것이 인기를 얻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코 인기를 얻지 못하는 것에 놀라지 않았다. 뭐 당연했다. 왜냐하면 거기는 laborious, 즉 되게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는 과정, top-down editing이니까 그러니까 일반적인 것에서부터 세세한 것 그렇잖아요. 위키피디아 보면. 네, 그러니까 매우 매우 노동이 많이 들어가는, 그래서 painstaking이 되겠죠. 하지만 음, 답 자체가 effortless니까 노력이 없는, 그러니까 시력 검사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의외로 많이 틀렸습니다. 네. Weighing이라는 것은 무언가를 이렇게 무게를 재는 것 또는 판단하는 것이죠. Consequence of a decision. 어떠한 결정의 결과를 우리가 저울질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A인지 B인지 따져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피자를 먹을지 치킨을 먹을지 따져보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서 아빠가 뭐 하냐면 그의 애를 풀 파티, 수영장 파티에 데려가려고 해요. 그때 아마도 그 아빠는 궁금한 거예요. There will be adequate adult supervision. 즉, 아, 우리 애를 지금 수영장 파티에 데려가려는데 적절한 어른들의 보호가 있는지, 특별히 우리 아이가 수영을 못, 수영을 못한다면 그것이 진짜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estimating, 어떤 것을 측정한다, 평가한다 라고 보면 좋겠는데요. Suppose는 가정한다. 뭔가 이건 불확실한 것을 가지고 오는 거고요. Weighing이라는 것은 지금 실제로 A와 B 중에서 그 저울질을 하는 개념이 되겠죠. 무게 위에 올라가는 거에 되겠죠. Realizing은 지금 현재 깨닫는 건 아니고 이건 일종의 추측의 의미가 되겠죠. 하지만 사 번도 많이 답을 했는데 여기 좀 어려운 건데요. Predicting이라고 할 때 여기에는 어, 어떠한 여기 이 맥락을 따른다면 철저한 근거를 따르게 하기보다는 막연하게 추측하는 거죠. 하지만 지금 여기는 weighing이라는 것은 우리가 저울 위에 올라가서 내 몸무게를 바로 보는 것처럼 이것저것 따져보는 거기 때문에 실제 측정의 의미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estimating이 가장 음, 관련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Arithmetic 하면 어떠한 산술의 그 산술 연산은 산수, calculation 계산, 즉 연산은 계산이다. 기본적인 법칙의 계산은 아주 intuitive 한다. 아주 직관적이면서도 자연적으로 물체를 다루는 거다. 근데 여전히도 이 수학이라는 것은 어쩌고 저쩌고 해서 그 숫자가 만만하게 여겨지진 않는다. 뭐 어쩌고 저쩌고인데 그러니까 뒤에보다도 intuitive 하면 뭔가 우리가 직관적인이라고 해서 이 번이 되겠죠. 근데 intelligent는 직관보다는 머리를 쓰는 게 되겠죠. 그렇다면 뒤에 이게 뭐 숫자가 계산이 안 나온다는 얘기니까 삼 번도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팔 번을 보시겠습니다. 컴퓨터가 안 움직이네요. 네. 자, pupil이 어, 건물 안에 있는 거죠. 그때 그 방은 hum of voice, 이렇게 음성으로 가득 찼고요. Through the open windows of the schoolroom, 즉 학교 방에 열린 창문을 통해서 나는 그 머리들이 집중하고 있는 것을 보았고 아주 웅대한 모습의 선생님이 pass in and out, 그러니까 고개가 들어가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보이는 것, 그러니까 그, 그 보이는 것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선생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뭔가 웅얼거리는데 무언가를 그 머리들을 향해서 뭐 어떤 사람이냐면 그의 attentive, 뭔가 그 선생님에게 집중하고 있는 음, 관심을 보이고 있으니까 observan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메리에트는 아마도 때때로 moaned, 신음을 냈다, 뭔가 힘들어했다라는 거죠. 그는 음, 그 일이 nauseating이라는 거, 뭐 되게 싫어요. 되게 싫으니까 짜증내는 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많은 분이 대답을 하셨습니다. 자, 십 번 같은 경우에도 많은 사람들은 people eat many different kinds of meals and choose them with the intention of communicating the right message to the right audience. 즉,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통해서 이 메시지를 주려고 한다는 거죠. 한 사람은 would not reheat half eaten leftover. 절반쯤 먹은 남은 것을 딴 사람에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주려고 하진 않는다는 거죠. 마치 그 사람이 spend a fortune, 돈을 어디에 네, 마치 뭐 하지 않는 것처럼 extravagant, 뭔가 사치스러운 재료에 쓰지 않는 것처럼 뭔가 매우 바쁜 매일의 식사, 혼자 있을 때 이게 되겠죠. 그래서 네. 사람들은 의미 있는 곳에 돈을 쓰려고 하고 음식도 그와 같다. 근데 혼자 네가 뭔가를 먹는데 뭔가 사치스러운 건 먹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 뭐 이거 digestible이 아닌 건 아실 것 같고요.